예수님을 믿는 이유와 동기는 사람마다 각기 다를 수가 있어도 기독교 신앙의 근본적인 목적은 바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가는 것, 이 한 가지에 귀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과 사명에 관한 것이지 우리 신앙의 최종 목적은 오직 하나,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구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꼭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만 하나님 나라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신앙과 삶이 따로따로 분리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젊고 바쁠 때 뭐하러 교회 다닙니까? 저 같아도 그냥 한 쉬었다가 이제 한 하나님 나라 가까이 때 되면 그때서 이제 교회 좀 나가면서 그 전까지는 내 멋대로 인생 즐기다가 이제 늙고 이제 힘없고 그럴 때쯤부터 뭐 교회 나가는 거 나쁘지 않잖아요. 누가 뭐라 그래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말씀하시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어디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뜻이 하나님 나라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타날 수 있도록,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기독교 복음이 하나님 나라를 그 목적으로 두는 분명한 내세관이 있지만 동시에 오늘 우리의 현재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는 생명의 연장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의 말씀이 바로 내세적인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또 커가야 하는, 확장되어야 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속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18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과 같을꼬, 내가 무엇으로 비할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듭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려고 하는데 지금 예수님이 지금 마음속으로 아주 아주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들이 가장 알아듣기 쉽게, 이해하기 아주 쉽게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까? 예수님의 이런 간절한 마음이 오늘 18절의 말씀에 대해서 18절의 말씀에 이렇게 녹여져 있어요. 녹아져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무엇과 같을꼬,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이들에게 말씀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무엇으로 비교할까? 라고 하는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거 역으로 말하면 이거 무슨 뜻입니까? 그야말로 이 소중한 진리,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들이 잘 알아듣기 쉽게 가르칠 수 있을까? 예수님도 많은 고민과 함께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택한 비유가 두 가지의 비유예요. 두 가지 비유. 즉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로 제자들에게 아주 간단하지만 예수님께서 고민 고민하면서 가르치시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는 이 겨자씨 비유와 누룩의 이 비유를 보면서 여러분, 공통적으로 우리가 느끼고 있는 사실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 나라의 믿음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이는 아주 자그마한 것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비유의 말씀에서 천국은 마치 이 채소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 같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겨자씨를 보신 분 계십니까? 저는 봤는데요. 정말 작습니다. 마치 볼펜 하나로 점 하나 꼭 찍어놓은 그 크기입니다. 너무 작아요. 자세히 봐야 아, 이게 씨구나, 그걸 느껴요. 이 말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그렇게 무슨 뭐 거창하거나 커 보이지 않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의 작은 크기로 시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무리 작은 씨앗이라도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분명 성취하는 하나님 나라는 상상하지도 못하는 엄청난 큰 것인데 그 시작은 바로 이와 같이 작은 생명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가루 서말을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그랬어요. 가루 서말, 한 그 당시에 측량법에 의하면 지금의 말로는 한 22리터 되거든요. 오늘날하면은 5갤런 한 거의 6갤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테리야키 간장통 5갤런짜리보다 조금 더 많은 거예요. 그 밀가루를 전부 부풀게 한 작은 누룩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믿음을 비유하는 공통점, 앞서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작게 보이는 거예요. 하찮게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나중에는 새가 깃들 수 있는 거대한 고목이 되고요. 또 가루 서말을 완전히 부풀리게도 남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예수를 믿는 믿음이, 내가 지금 교회 다니는 이 시작이, 여러분 이게 이렇게 엄청난 일이라고 처음부터 생각하고 믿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저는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세례를 받았는데요. 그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 그냥 하라니까 한 거고요. 교회 다니면 재미는 있었어요. 하지만 내가 갖는 이 믿음이 이렇게 엄청난 큰 은혜인 줄, 믿음인 줄 잘 몰랐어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 나라의 믿음이 야, 이게 뭐 엄청난 큰 축복이고 큰 은혜라고 처음서부터 그렇게 믿고 교회 다니신 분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뭐 처음에는 주위 가족들의 권고에 의해서 나오신 분도 계시고, 뭐 귀찮지만 한번 뭐 따라 나와주신 분도 계시고, 또 우리 같이 이렇게 특별한 이민사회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한인교회다 보니까 주일에 교회 나오는 것, 그게 뭐 신앙만을 위해서입니까? 사람들도 좀 만나고 싶어서 나오는 분들도 계시고, 기독교 신앙이 처음부터 아주 위대해서 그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모태신앙이라고 불리는 사람들도요, 기독교 신앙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알고 믿은 사람 없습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하찮아 보여요. 여러분 처음에 교회 다니시는, 내가 목회를 하면서 보면은요, 특히 남자분들 보면은요, 교회 다니는 게 부끄러운가 봐요. <laughs> 교회 다니는 게 부끄러운가 봐요. 성경책도 뭐 그냥 얘기도 하지도 않고, 또 뭐 직장생활 할 때도 나 교회 다닌다고 얘기도 안 하고. 왜 그럽니까? 본인 자체가 별로 그렇게 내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게 별로 그렇게 시원치 않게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아유 저렇게 믿을 바에 믿지 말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 가르친 말씀을 보니까 처음에는 누구나 다 하찮게 보이는 거예요. 겨자씨 하나만은 아주 작게 보이는 거예요. 처음에 내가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할 때는 내 삶의 지극히 작은 일부분의 하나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교회 나가면 나가고 말면 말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복음이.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목사님, 이거 내가 지금 분명한 믿음도 없고 확신도 없고 교회 나오는 게 이게 오히려 더 죄스럽다고. 차라리 이렇게 내가 예수를 믿을 바에는, 교회 나올 바에는 차라리 안 나오는 게 양심적이지 않느냐. 그렇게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 나오자마자 뭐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고 하시는 분도 계시죠. 사도 바울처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갑자기 만나가지고 완전히 단번에 변한 사람도 뭐 그런 경우도 아주 가끔은 있지만 결국 흔한 일은 아니에요. 대부분 다 신앙생활 처음 할 때 다 하찮게 보여요. 별거 아니게 보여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어떨 때 보면은 뭐 교회 다니는 사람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보면요, 정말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인데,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값없이 주셨다는 이 말의 의미는 싸구려를 해서가 아니라 값으로는 도저히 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선물로 줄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준 거잖아요. 그런데 마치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떤 성도들 보면은 도대체 신앙생활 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싸구려 물건처럼 취급하는 사람도 너무나 많아요. 나 그럴 때면 답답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하찮게 여겨요. 얼마나 귀한 건데.
아, 제가 좀 약간 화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하면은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하찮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겨자 씨앗 하나 딱 처음에 본 사람들이, 야, 그 씨앗, 그 눈알 아주 깨알같이 많은 그 씨앗을 여기 심어서 거대한 고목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까지 그 심어도 뭐가 된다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누구나 다 처음에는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한편으로는 그것도 은혜예요. 아, 그렇구나. 누구에게나, 아니 처음부터 아주 신앙이 아주 거대한 고목처럼 예수 믿는 일이 그 아주 커다란 새들이 깃드는 그런 거대한 나무처럼 보이면은요, 질려서 처음부터 예수 못 믿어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믿을 수 있을까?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작게 그렇게 보이게 했을까? 아, 처음부터 크면 좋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거꾸로 누구에게나 하찮게 보이는 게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그렇게 쉽게 생각해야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너무나 처음부터 어려운 기준을 둔다면 기독교 신앙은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복음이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사실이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예수님이 말 구유에서 갓난아이로 태어난 것 이 자체가 마치 이 작은 겨자 씨알만 하나 같다는 그 천국 복음의 비유의 말씀하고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려면 왜 그렇게 오세요? 우리의 이성으로 가면 왜 그렇게 오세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하늘 높이 말이야 거대한 위대한 신같이 나타나서 보이면 다들 두려워 떨 거 아니에요? 다들 그냥. 근데 그렇게 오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하찮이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보면 이처럼 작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그만인 것 같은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나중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변화가 일어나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붙잡기만 하면 결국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씨앗이 커다란 나무가 되듯이 보이지 않는 조그만 누룩이 가루 서말을 부풀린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내가 뭐가 될 것 같이 보는데 그게 아니라 내 안에 심겨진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씨앗이 자라서 그것이 거목이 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커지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자라는 거예요. 이 저를 <laughs> 30년 전에 제가 저를 고등학교 때나 청년 때 여러분 다 보지 못했잖아요. 저를 만난 지 1, 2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줄 알지만 저의 과거의 모습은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저보다 또 그 다음에 제일 잘하는 사람은 우리 집사람입니다. 가끔 제가 지금도 말을 잘 더듬지만 그때는 더 형편없었고요. 말 주변도 지금도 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허물이 많이 있지만 예전에는 더 했던 것 같아요. 집사람이 늘 그 설교를 이렇게 들으면은 당신 설교는 이렇게 조사가 많이 틀리냐고 <laughs> 그렇게 이렇게 지적을 한 때가 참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참 국어를 못했거든요. 글을 쓰지도 못했고 많이 저거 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심겨지고 자라다 보니까 감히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감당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보시기에는 뭐 작은 교회 목회자라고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저한테는 저는 이 자리가 거대한 거목과 같은 자리 같이 느껴져요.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내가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 안에 심겨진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이 자람으로 말미암아 내 과거의 내가 아닌 전혀 다른 모습의 삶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죠. 이게 변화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것의 참된 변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예수 믿으면 복 받아서 부자 되고 건강해지고 뭐가 되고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따로 가만히 보면 따로 놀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를 믿는 삶이 뭐냐면 내 안에 생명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내 안에 심겨져서 그게 자람으로 말미암아 내가 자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그럼 뭐 부자 안 되면 뭐 예수 다 잘못 믿은 겁니까? 건강하지 못하면 안 걸리면 예수 잘못 믿어서 걸린 겁니까? 그게 아니죠. 아무리 작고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그 안에 생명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룩 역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룩은 뭐 누룩 가루를 말하지만 사실 그 누룩 안에 곰팡이, 그게 이제 fertilize 돼가지고 누룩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뭐 보여요? 균이? 근데 그 작은 미세한 것들이 내 안에 심겨져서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인지가 아니에요. Transformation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믿음이 갖는 속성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했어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인해 그 생명의 씨앗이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꿈꿔보지도 못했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렇게 변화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그렇게 생명의 복음이 우리 안에 심겨졌을 때 그렇게 변화가 되는데, 중요한 건 아무리 겨자씨가 아니라 그거보다 수백 배, 수천 배가 큰 복숭아 씨앗이라고 할지라도, 씨앗과 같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심은 곳이 돌짝밭이라면, 그 심겨진 곳이 넝쿨밭이라면, 그 심겨진 곳이 길가와 같이 딱딱하게 굳어있는 곳이라면 이게 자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깊게 보면요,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겨자씨 한 알이 어디에 심겨졌다고 말씀합니까? 보세요. 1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마치 사람이 어디다? 채소밭에 갖다 심겨놓은 겨자씨 하나를 갖다 놨어요. 어느 밭? 채소밭. 여러분, 채소밭은 이미 채소를 심기 위해서는 여러분 땅을 고르고 고르고 다 뭐 돌 같은 거 다 빼어내고 또 이렇게 거름도 주고 해서 만든 밭이에요. 그냥 밭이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있는 밭. 그냥 아무런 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자연스럽게 되어진 밭이 아니에요. 채소밭을 만들려고 하면은 갈아엎고 관리해야 채소밭을 만들어요. 잡풀 뽑아내고 그래야 채소가 심겨지면 잘 자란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씨앗이 거대한 그 고목나무 같은 그런 나무가 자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밭이 채소밭 같이 기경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갈아엎어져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생명의 씨앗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밭이 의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딱딱하게 굳어있는 돌짝과 같은 밭에는 떨어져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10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고 말씀하는데 그 전에 묵은 땅을 기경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밭을 채소밭처럼 부드럽게 잘 다듬지 않으면 아무리 뭐 겨자씨 하나든지 뭐 그보다 더 큰 씨앗이 떨어져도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또 누룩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무리 누룩이라도요, 아무리 강력한 베이킹 파우더라 하더라도 여러분, 곱게 빻아진 밀가루로 반죽이 된 그 가루가 아니라면 어떻게 부풀릴 수가 있겠습니까? 밀가루처럼 곱게 갈아지지 않고는 그냥 밀 알들을 모아놓은 곳에 누룩을 넣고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보세요. 그게 부풀어지나? 갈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을 참 예수님께서 고민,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 무엇으로 비유할까? 예수님이 너무 생각을 하고 진리의 말씀을 가리키는 건데, 핵심은 겨자씨와 누룩에 있지만 그보다 더 깊은 진리에는 너희가 채소밭같이 되지 않으면, 옥토밭이 되지 않으면, 너희의 딱딱하고 그 굳어져 있는 그 마음의 밭을 밀가루처럼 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심령을 갈아엎지 않고는 내가 스스로 부서지고 갈아져서 나의 형체가 완전히 없어질 때, 밀알의 형체가 다 없어지고 가루로 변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씨앗이 누룩이 자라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